위의 것을 찾으라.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그랬습니다. 그 위의 것을 찾으라. 위의 것은 위에 있는 것이죠. 위에 있는 것. 예, 그것이 어디냐 하면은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그렇습니다. 그 주님 예수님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 그곳을 찾으라. 그곳이 어떤 곳인가? 그것을 구하라. 그렇게 돼야 하는 이유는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다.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았다라고 하는 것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는 거죠. 함께 살았다. 함께 죽었다는 겁니다. 함께 죽었다. 그래서 함께 죽었다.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과거가, 예수 믿기 전에 우리의 과거가 예수와 함께 죽었다. 없어졌다는 거지. 없어졌다는 거죠. 그래서 위의 것을 생각하라 그랬습니다. 생각하라라고 하는 것은 몰두한다는 겁니다. 그것만 생각하라. 그것만 생각하라. 그러니까 항상 그것만 생각하라. 위의 것만 생각해라 그랬습니다. 세상 것이 우리의 목표가 아니라 위의 것이 돼야 된다 그랬습니다. 세상에 살아가고 있지만은 우리, 우리는 하늘나라의 백성이다. 우리가 믿는 주님은 하나님 우편에 계시다. 거기에 하늘나라에. 우리는 그걸 항상 생각하라, 생각해야 된다 그랬습니다. 생각해야 된다. 왜 그렇게 생각해야 되냐 하면은 삼 절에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습니다. 그랬습니다. 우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다라고 하는 것은, 예, 그리스도의 그 우리 생명이 감추어진 것은 이게 영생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영생. 그래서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 주님이 재림할 때 너희도 영광 중에 그와 함께 나타날 것이다. 그랬습니다. 영광 중에 나타나게 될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살고 있지만 우리는 이 땅에 속한 자가 아니라 하늘나라에 속한 자이고 주님이 다시 재림하실 때 같이 올 자라는 거죠. 올 자라. 예. 그러니까 이제 바울 시대 사람들이 그렇게 오는 거고 우리는 아직 아니, 아니죠. 죽어야 되는 거니까. 죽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위의 것을 생각하라. 위의 것을 생각하라. 그랬습니다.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위의 것이 이 영적인 것을 지칭한다 그러면 땅의 것은 이제 세상적인 것들을 이해합니다. 예, 세상적인 것인데 예수님은 그걸 십자가에다 못 박았습니다. 못 박았죠.
예. 그 예수님 또 세상에 계실 때 그 세상의 것을 그 추구하지 않았습니다. 세상 것이 다 있어야 살지만은 세상 것을 소유하기 위해 주, 그, 그걸 다니지 않았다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뭐 몇천 명이 따라다니고 모여들어도 그들을 통해 가지고 어떤 조직을 한, 시스템을 만들려고 한다든가 뭘 이렇게 한다든가 그걸 전혀 하지 않았어요. 그냥 열두 명의 제자들, 그리고 당신을 따라다니는 사람들에게 말씀을 가르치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그 일에 집중하시다 그냥 돌아가셨죠. 그리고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제자들, 열두 제자뿐만 아니라 그 뭐 백이십 명의 문도들, 뭐 오백여 형제 자매들, 그 사람들이 다 세상 것이 아니라 그 위의 것을 바라보며 살았죠. 위의 것을 바라. 예, 그때부터 지금까지 그 하나님 일을 한 사람들은 세상 것이, 땅의 것이 아니라 위의 것을 바라보며 살았다. 며칠 전에 이제 목회자 담임 목사들에게 이제 그 여러 가지 이제 조사하는 그 연구소가 있어요. 그 와서 이제 앙케이트 조사, 카톡으로 주로 오는데 회원들에게 그 쭉 이제 질의사항이 그걸 가지고 이제 그 교회 상황이나 현대 교회 상황이나 또 이제 사고 방식, 또, 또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사회 뭐 이런 걸 이제 진단하는 그 앙케이트 데이터를 이제 구축하기 위해서 정기적으로 이렇게 많이 합니다. 그 연구소에서. 그 질문 중에 하나가 뭔가 하면은 요새 현대 교인들의 신앙이 어떠하다고 봅니까? 그래서 그 신앙의 어떤 세속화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그 질문 중에 하나입니다. 질문 중에 하나고 그 답 중에 그 여러 가지 예시된 예가 뭐냐면은 그 현대 크리스천들은 그 신앙을 예, 세상적인 성공과 연부, 관련시켜서 많이 추구한다. 그런 것이. 예. 세상에서 자기 눈에 보이는 것으로 멋있고 크고 그 화려하고 멋지면은 아, 하나님의 축복이다 그러고 막 그 그렇게 말하고 복 받았다 그러고 주변의 사람들도 막 축하한다 그러고 복 받았다 그러고 그게 너무 만연해 있다는 거죠. 우리 한국 교회 안에 너무 만연돼 있고, 예. 그래서 알게 모르게 목회자나 신자들이나 그걸로 그 방향으로 자꾸 나간다, 자꾸 나간다. 그랬습니다. 그러나 요한일서에서도 세상과 정욕은 지나가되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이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그랬습니다. 세상 것은 지나간다 그랬습니다. 지나간다. 다 지나갑니다. 다 지나. 네, 다 지나갑니다. 우리도 한때 그걸 추구한 적이 있었겠지만은 다 지나갑니다. 나이가 들고 지나가고 우리만이 아니라 우리 앞서 살았던 분들에게도 그게 다 지나간다. 다 지나. 요즘 가끔 인터넷이나 그런 데 보면은 그 과거, 과거 그 가장 빠른 경우는 한 십구 세기, 십구 세기에 그 처음 카메라가 사진이 처음 나왔을 때 찍은 사진들, 촬영했는 그 희귀본들, 그런 것들이 종종 찾아보면 나와요. 십구 세기, 이십 세기 초, 예, 그 시대 사람들의 생활상 같은 거, 그 쭉 보면 그런 걸 통해서 보면은 굉장히 흥미가 있는데, 그, 그 시대에도 아이들은 학교를 다니고 골목길에서 장난을 치고, 어, 아줌마들은 빨래를 하러 다니고, 어, 노동자들은 공장에서 일하고, 아니면 그 힘들게 살고, 그 모습들이 다 나타난다. 다 지나갔죠. 그때 거기 열 살 미만의 아이들로 보이는 사람들은 어디 갔을까? 다 성장해서 어른이 되었다 죽었겠죠. 우리 육이오 때 사진도 보면은 그 아기가 아기를 업고 다니는 그런 사진도 있어, 울고 있는 사진. 그 사람들은 어디 갔을까? 지금 다 나이가 많고 아니면 죽었든가 그렇게 했죠. 그 세상은 다 지나간다는 거죠. 세상, 우리 눈에 보이는 것은. 우리는 그 시간과 공간의 한 시점에 왔다가 그 시간과 공간의 한 시점에 살다가는 존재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땅에 있는 것에 어떤 그, 이, 그 중점을 두지 말라는 거죠. 지나간다 그랬습니다. 땅에 소망을 두지 말라. 예. 주님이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다는 거예요. 예, 그것을 바라보라. 그 위에 그 생각하라. 그, 그것만 몰두하라. 그것만 계속 생각하라. 그랬습니다. 그 땅의 것을 어떻게 생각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까? 지금 내가 살고 있는데. 그래서 뭐라 그랬습니까? 땅에 있는 지체를 죽여라. 그랬습니다. 땅에 있는 지체를 죽여라. 이런 것들이 땅의 것을 자꾸 생각나게 한다는 거죠. 그래서 그걸 죽여라. 죽여라. 그게 뭐냐? 음란과 부정. 이 부정이라는 것은 순결하지 않다는 그런 뜻입니다. 아주 불결한 거, 순수하지 않은 거. 그다음에 사욕이라고 하는 것은, 사욕은 이제 그 정욕입니다. 그 탐욕, 탐욕. 그다음에 악한 정욕이라는 것은 그 욕망입니다. 아주 그 자신 어떤 욕망을 이 일으키기, 이루기 위해 가지고 막 악한 마음 품는 그거. 그다음 탐심이다. 탐심은 우상숭배다. 이런 것들이 우리를 하여금 자꾸 땅의 것을 생각하게 한다는 거죠. 땅의 것을 생각한다. 그러나 이것은 하나님의 진노가 거기에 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죽여라, 죽여라 그랬습니다. 죽여라. 그 땅에 있는 것을 죽여라라고 하는 것은 이런 것들을 찾아다녀서 죽여라는 그런 뜻이 아니라 우리 안에 있는 것들을 죽여라. 이걸 이 성경에서 바울은 지체라고 표현했어요. 지체다. 그 우리의 지체로 존재한다는 거죠. 우리가 손발, 손가락, 뭐 눈, 뭐 발 있는 것처럼 이런 땅에 있는 지체, 이런 음란, 부정, 사욕, 악한 정욕, 탐심 이런 것들이 우리의 지체로 존재한다는 거예요. 지체로, 우리의 지체로. 굉장히 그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우리 손발, 눈, 뭐 코, 입이 지체인 것처럼. 이걸 죽여라. 그 잘라내라는 거죠. 잘라내라. 잘라내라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 계속 이 땅의 것을 생각한다. 땅의 것을 생각한다. 그렇습니다. 예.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은 자들이다. 다시 살아났다는 거죠. 그 옛사람을, 옛사람이 가지고 있었던 그 지체를 가지고 있을 이유가 없다는 거죠. 예, 이유가 없다. 예. 그 뭐 우리가 이제 그 뭐 이 몸에 어떤 뽀록지가 났다든가 아니면 뭐 옛날에는 혹이 있는 사람 있죠. 혹, 혹이 있고 그러면 수술해서 혹을 떼버려야죠. 떼버려야죠. 어. 예. 근데 그게 뭐 어떤 사람은 뭐 얼굴에 나 점도 복점이라고 안 지우는 사람도 있고 뭐 그런, 그런 사람도 있던데 그건 그 없애야죠. 옛 것은 다 없애서 지우는 거예요. 지체는 떨어뜨려 죽이는 겁니다. 없애는 거죠. 없애는 거죠. 우리는 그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아난 하늘나라의 백성이라는 거죠. 하늘나라 백성. 근데 우리가 땅에 살고 있기 때문에, 몸이 땅에 있기 때문에 온전히 하늘나라의 백성으로서의 어떤 권세를 누릴 수는 없어요. 없어요. 그러나 하늘나라의 백성이기 때문에 그 하늘나라의 백성으로, 하늘나라 시민으로 살아야죠. 그 살아가는 것이 땅의 지체를 끊어버리는 거죠. 땅의 지체를 잘라버리는, 죽이는 거다. 죽이는 거다. 그렇습니다. 죽이는, 없애야 돼. 그래서 팔 절에 이제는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벗어버려라. 벗어버려라. 이 모든 것을 벗어버려라. 그랬습니다. 곧 분함과 그랬습니다. 이 그 분함과 또 노여움 그랬습니다. 이 분은 뭐고 또 노여움은 뭐냐 하면은 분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화난 거예요. 화난 거. 불쾌해가지고 화난 거. 그 다음에 그 노여움이라는 것은 뭐냐면은 막 격분한 거예요. 격분. 예. 막 화가 막 머리끝까지 치올라가지고 막 던지고 막 욕을 하고 하는 그거. 그 다음에 악의, 예, 비방, 입에 부끄러운 말, 욕 같은 거.
이런 것들이 우리를 자꾸 심령을 타락하게 한다는 거죠. 마음을 막 타락하게 한다. 또 거짓말하지 말라. 거짓말하지 말라. 이런 옛사람과 옛사람이 행하던 것들을 벗어버려라. 벗어버려라. 그리고 너희는 새 사람이 됐다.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려놔. 예. 그래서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지식까지 새롭게 한다는 거죠. 예전에 가졌던 그 지식, 그, 그거 중요하게 여기지 말라는 거죠. 예, 바울은 자기가 배웠던 그 모든 것을 배설물처럼 여긴다. 공부를 많이 한 사람이지만 그 예수 앞에서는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다. 중요한 게 아니다. 그랬습니다. 네, 그걸 다 버리라는 거죠. 거기에는 헬라인, 유대인, 할례파, 무할례파, 야만인, 스구디안, 종, 자유, 차별이 없다. 차별이 없다 그랬습니다. 차별. 거기는 그 천국에서는 그런 차별이 없다 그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옛 것을 다 벗어버려라. 예, 벗어버려라. 그리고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 마음을 주장하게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십이 절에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예, 하나님이 택한 백성처럼 살아라. 예, 하나님이 택한 백성처럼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예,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으로 옷을 입고, 또 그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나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라. 주님이 너희를 용서한 것처럼 그렇게 해라. 예. 그래서 그리스도의 화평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은 사람들은 그 그리스도의 평강, 주님이 주신 그 평강을 그 소유해라는 거죠. 소유해. 예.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어떠냐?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가 살리심을 받았어요. 그리고 한 몸으로 부름을 받았거든요. 그러니까 감사하는 자래요. 예수께서 우리의 기도를 가르쳐 주실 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그렇게 기도하라 그랬어요. 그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 나의 아버지도 되지만은 우리 아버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은 사람의 아버지라는 거죠. 그 사람은 나도 있고 너도 있고 우리라는 거죠. 우리, 우리. 그러니까 함께, 함께, 한, 우리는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으니까, 예, 한 몸으로, 항상 한 몸이다라는 걸 생각하고, 예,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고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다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다. 그래서 띠라고 하는 것은 여기서 띠는 이제 너와 나를 묶어주는 띠라는 거죠. 그렇게 해서 그리스도의 평강이 샬롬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리라. 마음의 평강함을 가져라 그랬습니다. 그 위에서는 감사하는 자가 되어라. 그 십육 절에서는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라. 십칠 절에서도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무슨 말이나 일을 할 때 예수 이름으로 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라, 감사하라 그랬습니다. 또 이 감사하는 자가 되기 위해서 십육 절에 그리스도의 말씀이 우리 안에 너희 안에 풍성하게 거하게 하라 그랬습니다. 말씀이 없이는 감사하는 생활이 할 수 없다는 거죠. 오늘부터 나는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감사, 감사 아무리 외쳐도 감사가 되잖아요. 왜 감사해야 되느냐? 왜 감사해야 되느냐? 말씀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말씀. 오늘 말씀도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다. 그러니까 감사해라. 아, 우리는 한 몸이구나. 내가 저 사람 판단하고 미워하는 마음이 생겨도 아, 이러면 안 되는구나. 안 되는구나. 해서 서로 용납하고 감사하라. 그래서 감사. 그러니까 말씀이 있어야 감사하는 겁니다. 감사하는. 그래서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찬양하고, 말이나 일이나 다 예수 이름으로 하고, 말이나 일이나 예수 이름으로 하라라는 것은 그, 그 자기 당신의 어떤 그 사사로운 감정이나 당신의 어떤 판단이나 경험 들어가서 들어가지 말라는 거죠. 말라는 거죠. 예수님이 하는 것처럼 하는 거죠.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을까? 예, 예수님이 하신 것처럼 해라. 어, 말이나 일이나 다 예수 이름으로 하라. 예수의 권위를 가지고 말하라는 거죠. 예수의 권위로. 내 이야기를 하지 말라. 예수의 권위로 일을 말을 하라. 그것입니다. 그리고 십팔 절 이하에 이제 새 사람을 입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입은 사람들은 가정생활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가정생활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걸 이야기합니다. 가정. 그러니까 이, 그 바울 시대에도 이 가족 문제가 이 굉장히 컸던 것 같아요. 부부 사이의 문제나 부모 자식 간의 문제나 뭐 이거는 뭐 이 태초부터 문제가 많은 거죠. 그 가정의 문제 있죠. 하나님이 최초로 지으신 아담과 하와 가정에도 두 아들이 서로 싸우고 한 놈이 한 놈을 죽이고 뭐 처음부터 그냥 인류 사이의 가정은 뒤죽박죽이죠. 죄가 들어오면서 또 아담과 하와의 자손들도 쭉 보세요. 보시면은 거기 폭력배도 있고 살인자도 있고 굉장히 지금 우리 시대에 나오는 사람들 다 있어요. 다 있어요. 바울 시대도 그랬다는 거죠. 바울 시대도. 지금 우리 시대도 그러고 그 부부 사이에 부부 사이에 어떻게 했냐? 예, 괴롭게 하지 말라. 서로 괴롭히지 말라. 괴롭히지 말라. 또, 또 아비들에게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라. 예, 자식을 노엽게 하지 말라. 예. 요즘 뭐 부모들은 자식을 노엽게 하는 사람 그리 흔하지 않겠지만 옛날 저희가 그 성장할 때는 가부장적인 사회가 되어서 부모가 그 아버지나 이런 분들이 자식에 대해서 굉장히 억압적인 사람들이 많, 많았다. 이 선생님들도 그런 사람들이 참 많아요. 우리 그 학교 동창들끼리 이야기할 때 가끔씩 그 중학교 때는 그런 사람이 별로 없었는데 고등학교 때 아, 누구 이야기하면은 그 뭐 그런 이야기 하죠. 그, 그 양반이 선생이냐? 그런 선생이냐? 때려도 어떻게 그렇게 때리냐고. 어, 그런 사람들. 그 노엽게, 그 아비들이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라. 네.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그럼 그 위에 있는 사람, 여기서는 맥락상 이제 힘을 가진 사람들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아비의 권위가 있는 사람, 상사의 권위가 있는 사람, 주인으로서의 권위가 있는 사람, 그런 사람들을 그 아래에 있는 사람들, 자기의 어떤 다스림의 영역 안에 있는 사람들을 그렇게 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예, 그런 영역에서 보면은 남편들은 아내를 괴롭게 하지 말고, 어? 아버지는 자식을 노엽게 하지 말고, 예, 상전들도 그 자기 부하들에게 그렇게 하지 말고 그렇게 하라 그랬죠. 그렇게 하라 그랬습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예, 주께 하듯이 하라. 그래서 무슨 일을 하든지 주를 두려워하여 성실한 마음으로 하라. 눈가림 하지, 특히 종들에게 눈가림 하지 말고 주를 두려워하여 성실한 마음으로 하라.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너희는 주 그리스도를 섬기느니라. 우리는 주님과 함께 다시 살아난 자라는 거죠. 다시 살아난. 그런 자들이 자꾸 다른 거 하지 말라는 거죠. 무슨 말을 하거나 행동을 하거나 예수의 이름으로 하라. 예수님의 권위를 가지고 하라. 내가 그리스도인이다. 내가 말하는 것은 예, 주님의 권위가 나에게 있어서 말하는 것이다.
예수의 권위를 가지고 말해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있는 땅의 지체, 예, 우리 보이지 않지만 우리에게 이 달려 있다는 거지. 예, 손이나 발 같은 뭔가 지체가 달려 있다는 거예요. 그거 죽여라는 거지. 그 죽여라. 그렇지 않으면은 위의 것을 생각하지 못한다. 그랬습니다. 오늘 말씀을 마음에 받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어, 은혜로운 삶을 살아서 무슨 일을 하든지 주님께 하듯이 그렇게 해서 주의 뜻을 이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